네, 오늘은 GS25의 진진만 도시락입니다. 얼마 전에 11번가에서 그 11절 할인이라 그래서 도시락 쿠폰을 팔더라고요. 4,500원짜리인데 3,000원인가? 뭐 아무튼 30% 정도 할인해가지고 팔길래 냅다 구입을 했는데, 이게 그냥 오프라인 무슨 기프티콘처럼 사용하는 게 아니고 그 GS25에서 약간 물건 주문하는 나만의 냉장고 앱인가? 거기에 쿠폰을 별도로 등록을 해서 거기다 주문을 하면 지정한 시간에 이 도시락이 도착을 하면 가서 찾는 되게 복잡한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도시락도 두 개 사면 피규어를 준다길래 두 개를 주문을 하고 하나는 내일 모레 받는 걸로 예약을 해놨고요. 주문 도시락 주인 있음. 오, 뚜껑에 붙어 있는 건가요? 아, 빠지기도 하네. 좀 딱딱한 플라스틱 같은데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오, 야, 꽃 디테일 보소. 고무는 아니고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그런지 이런 꽃이나 뭐 꼬리 이런 부분 되게 얇게 잘 빼놨고 약간 표정이나 이런 것들도 살아있고 캐릭도 잘 만들고 모델링도 잘 뽑은 것 같은, 괜찮은데요? 그냥 진짜 진짜 많구나네요. 뭐 아무튼 반찬이나 뭐나 그냥 진짜 진짜 많은 그런 느낌? 치킨 가라아게 뭐 등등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이게 세로로 너무 길다랗게 돼 있어서 잘 보이진 않네요. 농협 햅쌀을 사용했다고 하고, 김치랑 햄볶음, 치킨 가라아게랑 이게 함박인 것 같고, 여기 제육볶음 먹어보도록 하죠. 뭐가 진짜 진짜 많기는 많네요. 밥보다 반찬이 한 2배 정도 많으니까. 어디? 농협 햅쌀의 맛이 바로 이런 맛이구만. 그냥 꼬들꼬들하네요. 밥이 약간. 나쁘지 않아. 어디? 고기도 살아있고 양념도 아주 맛있는데요? 뭔가 정말 맛있게 만든 것 같은 치킨 가라아게. 맛있네요. 바삭하지 않은 거 빼고는 안에 간도 되게 맛있게 잘 돼 있고, 역시 그 치킨이 한번 식었다가 전자레인지 돌리면 약간 그 닭고기 비린 맛이 있는데 뭐 그거는 살짝 있지만 간도 그냥 감칠맛 있게 맛있게 잘 돼 있는데요. 도시락이 예전에 그런 도시락들하고는 확실해요. 예전에는 진짜 그냥 반찬만 구색 맞춰져 있고 밥이 들어있는 그런 도시락이었는데, 요즘 도시락들은 역시 식품의 반열에 오른 게 아닌가 싶은. 얘는 함박 스테이크.
괜찮네요. 보통 이런 도시락에 들어있는 이제 함박이 막 종이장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되게 부들부들 흐물흐물한 동그랑땡? 약간 그런 느낌? 약간 데미그라스 소스 같은 뭐 그런 맛도 나고, 괜찮네요. 아주 고기 같은 느낌은 아니고 약간 동그랑땡, 야채 동그랑땡 <laughs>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소스가 괜찮아서 고로케 같긴 한데 뭔가 약간 매운맛이 살짝 나는 잡채 고로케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러네요. 나쁘지 않은데? 치킨 가라아게도 그러고 얘도 그러고 약간 이 튀김류랑 그 튀김의 바삭한 맛은 아무래도 전자레인지 돌려서 그런 거는 좀 없는데 그래도 튀김 같은 맛이 있고 느낌이 있고 간이 그냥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적당히 돼 있고, 밥도 맛있고 간간히 뭔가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좀 돈 쓰기는 싫고 그럴 때 한 번씩 편의점 도시락 중에 괜찮은 거 사가지고 먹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얘는 햄 야채 볶음. 햄도 탱글탱글하게 좀 살아있네요. 약간 햄 맛이 좀 많이 나는 야채 볶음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약간 고기 볶음 같은 느낌도 있고. 이 옆에는 뭐죠 이건? 이거 그건가 보다. 멸치 볶음 비슷한 약간. 그러네요. 맛은 약간 새우 맛인데? 잔새우 양념 무침? 양념 볶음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것도 맛있네. 김치는 볶음김치인가? 살짝 볶음김치네요. 약간 달콤하게. 훌륭하네요. 고기도 있고 약간 느끼느끼하고 이쪽은 좀 매콤매콤하고 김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반찬이 부족하면 밥을 먹을 수 있는 보조, 새우, 잔새우 무침 같은 것도 있고 훌륭하네요, 도시락에.
맛있네요. 그냥 반찬들도 맛있고, 막 어떤 도시락들은 뭐 튀김류만 있고 막 고기만 있어서 좀 느끼하기도 하고 김치가 아쉽기도 하고 하는데, 얘는 그 중간 접점에 잘 있는 것 같아요. 고기도 한 절반 있고 김치도 있고 그리고 밥도 되게 많고, 맛있는 고기 반찬을 다 먹고 나서 반찬이 부족해서 맨밥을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고려를 한 메뉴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김치도 약간 볶은 김치라서 생김치보다 덜 부담스러워서 좋고, 그리고 뭐 햄 볶음이라던가 이런 잔반도 몇 개 넣어놓고 막 포만감이 느껴지는 그 정도 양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그냥 적당한 딱 그 정도? 적당한 거보다 약간 배부른 그 정도 양이고, 뱃속에서 찰지게 배부르다는 그런 느낌은 살짝 아니네요. 약간 뭔가 짬 허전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가성비가 아주 좋은 도시락이네요. 제가 볼 때. 예, GS25의 진진많 도시락을 먹어봤습니다.